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테슬라에서 동시에 나타나고 있는 변화들을 조금 더 차분하게 짚어보려 합니다. 표면적으로 보이는 지표들은 부담스럽지만 안쪽에서 방향 자체가 재편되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기 때문이죠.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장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는 감이 아니라 근거 있는 정보가 수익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더보기 버튼에 링크 하나 남겨두었습니다. 설문 작성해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기관 수급, 주도주 흐름, 다음 랠리 후보 리스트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영상에서 다 말하지 못한 내용까지 모두 담아놨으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은 시청 후 꼭 챙겨가세요. 먼저 테슬라의 주요 시장에서 판매가 고르게 약해졌다는 점이 가장 눈에 들어오는데요. 유럽에서는 시월 기준 판매가 절반 가까이 줄었고 중국에서도 삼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한편 가장 탄탄했던 미국 시장도 다시 감소세가 나오기 시작했죠. 모델 쓰리와 모델 Y 중심의 단일 라인업이 경쟁이 심해진 환경에서 확장성을 이었다는 말이 나옵니다. 소비자들의 선택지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점도 테슬라에게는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죠. 이런 흐름을 바라보는 시장의 시각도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보조금 축소, 금리 부담, 경기 둔화 같은 요소들이 테슬라의 인도량에 직접적인 압력이 되고 있지만 중장기에서는 전혀 다른 부분에 무게를 두는 분석도 많아지고 있는데, 특히 에프에스디, 로보택시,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영역에서의 기술 전개 속도는 테슬라가 기존의 자동차 판매 구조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으로 읽힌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그 방향은 실제 운영에서도 확인됩니다. 머스크가 오스틴에서 운행 중인 로보택시를 다음 달 거의 두 배 수준으로 늘리겠다고 밝힌 배경에는 단순히 서비스 수율을 맞추는 차원을 넘어 실제 주행 데이터를 더 빠르게 축적해 서비스를 안정화하겠다는 의도가 담겨있다는 해석이 많습니다. 후기 사용자들이 겪었던 긴 대기 시간이나 이용 제한 문제도 차량 규모가 커지면 상당 부분 해소될 가능성이 있죠. 실제 경쟁사들이 도시 단위에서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도 더 넓은 지역에서의 운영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테슬라가 최근 광고 전략을 손본 부분도 시선을 끄는데요. 그동안 거의 모든 비용을 기술 개발에 집중시키고 홍보는 커뮤니티 기반의 자발적인 확산에 맡겨왔던 회사였죠. 그런데 최근에는 에프에스디를 중심으로 한 광고가 X 플랫폼을 중심으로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머스크의 보상 체계 안에도 에프에스디 유료 구독자 확장이라는 목표가 포함되어 있을 정도로 소프트웨어 중심의 수익 구조로 방향을 옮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차를 많이 파는 모델에서 지속적인 구독 수익을 확보하는 모델로 기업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죠. 로보택시 앱 최신 버전에서는 차량 내부에 비디오와 오디오 데이터 접근 기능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사이렌 같은 긴급 상황을 더 정확하게 포착하거나 승객 상태를 원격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단계로 해석되는데요. 전문가들은 이 기술들이 결국 안전운전자를 단계적으로 줄이기 위한 준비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앞좌석에 사람이 앉아있는 감독형 서비스에서 실제 의미의 무감독 자율주행 서비스로 넘어가기 위한 하나의 기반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보면 최근에 테슬라를 둘러싼 움직임은 단기 판매 지표만으로 읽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차량 판매 기업이 보여주는 패턴과는 완전히 다른 궤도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차 판매 중심의 구조에서 소프트웨어 자율주행 기반의 서비스 구조로 옮겨가는 전환이 이미 시작됐고, 오늘 다뤘던 여러 움직임들은 그 방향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이 변화를 조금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보셨으면 합니다. 지금의 숫자들은 단기적인 압력이 될 수 있지만 기업이 향하고 있는 축 자체는 이전과 확실히 달라졌기 때문이죠.
여러분, 지금 시장을 보면요, 이상한 장면 하나가 반복됩니다. 뉴스는 불안만 얘기하고 커뮤니티에 현금을 쥐고 버티라 말하는데 정작 돈을 버는 쪽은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어려운 게 맞습니다. 하지만 어렵다는 이유로 멈춘 순간 그 자리를 기관과 상위 일 퍼센트가 채워버려요. 시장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돈은 시끄러운 곳이 아니라 조용한 곳에서 벌린다. 사람들은 여전히 대장주만 보지만 실제로 크게 터지는 종목들은 항상 옆에서 기술을 공급하고 데이터를 만들고 전력을 흘리는 기업들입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테슬라가 로보틱스, 자율주행으로 새로운 방향을 여는 동안 그 생태계를 움직이는 이 차, 삼 차 수혜주들은 이미 바닥을 찍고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은 지켜보는 사람이 아니라 움직이는 사람이 위에 올라가는 구간이에요. 이번 사이클을 놓치지 않을 분들만 끝까지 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테슬라를 움직이는 기업들이 어디로 움직이느냐입니다. 최근 시장에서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강하게 들리는 신호가 있어요. 국내 수혜주들이 슬슬 깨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포스코 퓨처 M, 테슬라 음극재 공급 확대 이후 삼 개월 동안 기관 순매수가 일조 원 넘게 들어왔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전기차 침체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도 테슬라, 비와이디, 씨에이티엘의 생산량 증가 전망에 맞춰 실적 컨센서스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엘지 에너지솔루션, 테슬라 상하이 배터리 공급 확대 소식 이후 외국인 매수세가 다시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흐름은 보통 다음 사이클의 전조가 되죠. 만도, 항운 시스템 같은 자율주행, 전장 수혜주는 아직 시장이 다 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미 바닥 대비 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씩 회복했습니다. 이건 앞으로 몇 년 동안 움직일 에이아이, 로보틱스, 전기차 인프라 자금의 첫 발걸음이에요. 사람들은 여전히 대장주만 쳐다보지만 실제로 가장 강하게 터지는 건 이런 기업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건 뉴스 나오고 나서 보면 이미 늦어요. 기관, 헤지펀드, 글로벌 자본은 미래가 아니라 확정된 미래에 먼저 돈을 넣습니다. 그 확정된 미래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바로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 전장, 배터리, 로보틱스 수혜주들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이 준비하고 뒤에서 모멘텀을 쌓아온 기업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차곡차곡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딱 멈춰서서 보기만 한다면 그들은 이미 일 퍼센트 올라간 고지 위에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를 준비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움직인다면 고지 위에 올라설 기회가 실제로 남아있습니다. 이 기회를 잡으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 후 간단한 설문 한 번만 작성해 주시면 핵심 수혜주들의 구체적인 자료와 기관, 외국인 수급, 실적 모멘텀, 다음 사이클의 방향까지 제가 직접 정리한 내용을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금전 요구나 특정 종목에 강요같은 건 절대 없습니다. 선택은 언제나 시청자분들의 몫이고 저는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도구만 전달해 드릴 뿐이에요. 지금 시장은 기다린다고 기회가 오는 구간이 아닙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움직임을 읽고 다음 상승의 첫 파동을 잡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들은 그냥 가볍게 참고만 하셔도 되고 앞으로 시장이 어디로 흐르는지 체감하시는 데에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이익을 쌓아가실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중요한 흐름으로 찾아뵙겠습니다.